시와 소설의 차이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좋은, 공부를 아주 잘하는, 아주 그, 어, 자주 연락을 질문해도 좋을, 아주, 아주 좋은 공부를 잘하는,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할 자세를 갖고 있는 분이에요. 질문이 아주 너무 좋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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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시와 소설의 차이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이런, 여기 하나 중요한 것. 어, 모든 설명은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 모든 설명은, 모든 해석과 이해와 일차적으로 뭘, 뭘, 뭘 하면 해석을 먼저 하죠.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사- 세 번째 단계가 첫째 해석, 둘째 이해, 이해를 하고 나면 뭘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설명할 수 있게 되죠. 세 번째 설명. 이 모든 것들은 텍스트가 아니라 context를 중심으로 벌어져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무슨 무슨 소리냐면 어, 어떤 글을 읽을 때, 어떤 다 뭐 어떤 문장을 질, 뭐 얘기를 할 때, 어떤 거를 질문할 때 문장 또는 문단의 내용이 아니라, 내용 자체가 아니라, 그것도 중요해요, 물론. 자체뿐만이 아니라, 뿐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체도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러한 문장 또는 문단이 문단이 말해진 맥락, context, 어? 맥락이 맥락도 같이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질문의 내용이 뿐 아니라, 그러니까 틀린 게 아니라 이렇게 질문하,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몰랐을 텐데 질문 내용이 뭐였냐면, 이 질문 내용을 먼저 가서 볼게요. 어, 소설과 시, 이, 이, 현실 세계를 직접, 소설은, 그러니까 내가 시를 설명하면서 소설은 현실 세계를 직접적으로 반영한다. 시는 아닌 것처럼 설명하고, 그 시와 소설 차이가 뭐냐고 궁금했다고 질문했잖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말한 그 맥락이 뭐였나를 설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차이가 있고, 이 말 다 틀리지 않았어요. 내 에, 그 설명 체계에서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설, 그 설명이 나온 그 맥락은 뭐냐면 현실 세계와 다양한 예술 관계의 장르, 어, 어, 관계가 관내의 장르 정, 관계 정도를 표- 그러니까 이 현실과 어, 어, 그 관계가 어느 정도 되느냐의 차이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예술 장르를 두 개로 구분할 수 있어요. 하나는 음악, 미술, 건축 이런 건 뭐예요? 무용도 있었겠죠. 저기 무용, 뭐 다 무용 등 비언어 예술이 있을 수 있죠. 비언어 예술.
이게 진짜 예술 같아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시, 소설 등 어, 언어 예술 있죠. 문학이라고 말하는, 그죠? 언어 예술로 구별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두 개를 구별한다면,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예술이 중요해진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 전근대에서, 그러니까 중세에서 근대로 전환되던 시대, 르네상스 계몽주의 이런 시대, 그리고 지금 근대에서 탈근대로 전환되고 있는 현재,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예술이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예술 장르를 비롯해서 인문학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이전 세대는 상상할 수 없었던 세계관을 앞으로 뭐 무슨 세상인지 모르겠는 거야. 그런 세상을 생각해야 되니까 뭘 해야 돼요? 상상력으로 구축해 가야 돼요. 상상력으로. 산문 갖고 안 된다고요. 이러한 선구적인 작업에 있어서, 이거 완전히 선구적인 작업이죠. 세상을 처음으로 개척해 나간 작업에 있어서 비예술 언어 예술이 먼저 선, 선험, 실험적인 작품을 만들어 나가요. 영화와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런 평론 치면 영화가 먼저, 먼저죠. 그래서 홍상수 감독의 영화를 보고 내가 이런 거를 글을 쓰주는 이유가 있어요. 홍상수 감독은 언어도 포함되어 있지만 비언어도 포함되어, 영화라는 게 언어하고 비언어가 섞여 있죠. 여- 소- 언어가 좀 적어요. 굉장히 절제된 언어가 나와요. 왜 그러냐면 시- 실험적이면서 비언어적인 게 많이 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홍상수 감독의 작품에 대한 오해 또는 몰이해, 그걸 설명해서 내가 언어를 동원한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내가 송상수 감독의 영화, 이게 뭐냐면 시간이 지- 다소 지나면서가 뭐냐면 바로 이것이, 이 세- 시간이 다소 지나가면서라는 말이 지금 내가 어, 홍상수 감독의 영화평을 한 이유예요. 이게 뭐냐면 홍상수 감독의 영화가 먼저 나오고 그 뒤를 이어서 홍상수 감독의 영화에 대한 어? 어, 이교수의 영화 읽기 등 어? 언어적인 해설이 나오는 것처럼, 그죠? 이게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 이거 요, 요, 요게 이제 그 지금 내가 하려는 설명에 어, 또 가로 가로놓고 할게요. 그죠? 그러니까 그 시간이 지나면 비언어 예술이었던 것, 그것들이 이제 언어 서- 그, 그 선구적인 그런 작업을 갖다가 시대 변화를 반영을 했겠죠. 그, 그 시대, 그 선구적인 시대 변, 시대 변화를 제대로 반영했으니까 그게 제대로 바- 아, 못하면 이제 뭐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실패하면. 나왔단 말이죠. 그 나왔으니까 내가 읽기를 한 거예요. 나왔다고 믿으니까. 점점 늘어나면 언어 예술이 그 바통을 이어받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세계관이 반영된 비언어 예술 작품. 그죠? 그걸 왜 언어 예술이 바탕을 이어받냐면 언어 작, 언어 예술 작품으로 번역할 수 있어야 언어로 바꾸면 뭐가 돼요? 그 새로운 세계관이 현실 세계에 실제 적용될 수 있거든요. 미술 보고 그거 미술처럼 살아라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비언어 작품에서 성공적으로 표현된 새로운 세계관. 어, 내 경우에는 이 홍상수 감독의 영화 읽기에서 했던 것. 그거, 그, 그렇게 표현됐다고 믿는 거죠. 요게 평가예요. 그거를 언어 작품으로 바꾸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게 이교수의 영화 읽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뭐 하냐? 그 새로운 세계관을 사람들이 이제 아, 그렇구나가 알아듣고 현실 세계에서 구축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내가 한 그 작업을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를 하고 그걸 좀 더 알고 싶다고 이렇게 다, 댓글을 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세계관을 현실 세계에 구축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하는데 성공했는지도 모르죠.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건 내가 알, 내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어, 반응을 보고 짐작할 뿐이죠. 예를 들어 조금 설명 구체적으로 하자면 루소의 낭만적 소설이 이 계몽 소설이 근대를 프랑스 혁명을 일으킨 거랑 마찬가지죠. 영국의 낭만주의 시세계. 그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낭만적 사랑으로 익숙한 근대 세계의 세계관. 그게 핵심이잖아요. 그죠? 토대가 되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이제 옛날 근대가 시작할 때, 근대가 이루어져서 완성될 때의 과정이에요. 지금은 어떠냐? 탈근대 시대를 위한 새로운 세계관을 모색하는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그 앞에 부분, 요 부분을 좀 더 설명을 하면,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밑에서 이렇게 했어요. 그게 뭐냐면 영국에서는 십구 세기 초반에 영, 낭만주의 시가 영국인의 마음속에 근대 세계를 정착하게 만들었어요. 근대 세계를 심어준 거죠. 마음속에. 낭만주의 시가. 그 다음에 십구 세기 후반은 그 성공했어요. 그래서 제국, 대영 제국이 됐어요. 십구 세기 잘 살게 됐죠. 근데 십구 세기 후반은 어떻게 됐냐? 그, 그 빅토리아 시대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근대 소설의 기반이 마련된 거죠. 그러니까 그 시의 낭만적 근대 세계, 그 세계가 소설로 일- 현실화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과정이었냐면 시와 달리 소설은 그 시적 상상력이 없던 건 아니에요. 시적 상상력을 현실 세계에 직접 반영하는 게 소설이에요. 그죠? 왜 반영하는 게 중요하냐? 그래야 어떻게 해요? 대중에게 큰 영향을 주는 거죠. 찰스 디킨스가 왜 중요해요?
그 사람이 근데 지금 살고 있는 사, 삶, 스크루지 뭐예요? 돈만 너무 많이 가지면 안 된다. 돈, 돈을 버는데도 크리스마스 캐롤의 그 구두쇠 스크루지잖아요. 그 사람이 왜 혼나요? 돈 벌면 됐지 뭐가 문제냐고 생각했던 처음엔 그랬을 거 아니에요. 돈 버는 게 어떤 기준이 없었단 말이죠. 스크루지가 그걸 가르쳐준 거라고. 대중에게 큰 영향을 줘서 돈만 버- 버는 사람은 우스격이잖아요. 지금도. 졸부라고. 뭔가 봉사를 해야 돼요. 탈근대 시대를 모- 지금 현재 이 그 지금 현재는 탈근대 시- 세계관을 모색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시적 상상력은 필요한데 창의적인 비연여 예술 분야는 물론이고 시 장르에도 새로운 세계관이 구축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시적 상상력이 현실 세계를 시 장르보다 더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소설 장르에서 점점 성공되는 성공적으로 표현되는 사례들을 보고 있어요. 에스에프 소설도 그런 것 같아요. 이러한 시대 변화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어? 소설이 현실 세계를 더 직접적으로 반영한다 라고 말한 거예요.